예, 예정대로라면은 쟤네들이 알 품은 지 제일 먼저 알 품은 게 오늘이 21일, 22일째가 돼요. 원래 내가 쟤네들이 병아리가 태어났으리라 제가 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어우, 태어났다, 태어났다. 저기 보십시오. 어허, 참. 어휴, 좀 두 마리가 태어났네. 이야, 정확합니다, 정확해. 이야, 정말 어떻게 말을 안 해도 또 오늘 딱 21일째인데 딱 정말 두 마리가 태어났네. 이야, 여기 아마 왜 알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오늘이 21일째 태어난 놈은 여기 두 마리가 있을 거고 점점 더 있을 거예요. 요놈도, 요놈도, 요놈도. 제가 엄마인데, 제가 아마 다음으로 품고 있는 병아리가 나올 거고, 요놈은 이제 저기 혹시라도 지 조카들이 다른 어떤 쥐나 다른 어떤 들짐승한테 당할까 봐서 이렇게 밖에서 보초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, 아저씨가 지금 봤으니까 좀 이따가 너네들 맛있는 거 줄게. 그래. 그래. 아마 오늘 태어난 것 같아요. 오늘. 아마 내일부터는 여러분들도 아마 지 엄마하고 같이 놀 것 같습니다. 제가 아마 손 갖다 대면은 엄청 공격할 거예요. <laughs> 그런 짓 안 할게 내가. 자, 엄마야 수고했다. 지금 보이는 게 두 마리인데 더 있을 수도 있고 아마 내일부터 하나하나 더 나올 것 같아요. 그래, 엄마가 잘 보살피고, 아저씨가 좀 이따가 맛있는 거 넣어줄게. 그래.
<laughs> 야, 야, 아빠야, 너는 절대적으로 네 아들, 딸 잘 지켜보고 있어라. 알았지? 자, 아저씨 맛있는 거 준비해 올게. 물도 있어야 되니까 준비해 올게. 아침에 오니까 모이가 떨어지지 않았어요. 전원이 연결이 더 안 됐었나 봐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열어주고 이놈들이라도 먹게 해야지. 자, 풀이 반입니다. 한 이틀, 오늘이 3일 만에 왔는데 지금 풀이 벌써 지금 제 무릎 이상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저 카메라 들고 저 꼬꼬들 잠시 찍어줬는데 지금 땀이 지금 비 오듯이 지금 흐르고 있어요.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, 오늘은 저 꼬꼬들 봤으니까 챙기고 나중에 다시 카메라 들을게요. 안녕.